안녕하세요. 월하빙인 타로입니다. 오늘은 저도 가끔씩 이걸 선택하는 게 좋은가 저걸 선택하는 게 좋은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. 그 고민 중에 저라고 뭐 안 하겠습니까? 그치만 타로 카드로 가끔씩, 자주는 아니고요. 제가 질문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질문하는 것 중에 뭐 배열법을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를 뽑아서 그렇게 하지 않고 한 장으로 딱 된다 안 된다, 할까 말까, 가도 된다 안 가도 된다, 이런 식으로 뽑아보는 거죠. 일단 제가 추진하는 일이 잘 될까, 예를 들어서 안 될까, 이렇게 뽑는다고 치면 잘 된다. 무슨 허가받을 일이 있나 봐요. 안 된다는 복잡한 마음이라고 나오니까 마음이 계속 고민을 한다는 거겠죠? 그래서 단 한 장으로 내가 생각하는 고민이 어떻게 될까라고 한 장을 뽑아볼게요. 그러면 짜잔, 갑자기 결과를 받거나 갑자기 암행어사가 나왔으니까요. 갑자기란 뜻이거든요. 갑자기 이렇게 두근두근 할 일이 있다는 거겠죠? 그러면 여러분들 고민 중에 요즘 많이 하시는 코인을 할까, 뭐 주식을 할까 했을 때, 살까 말까 했을 때 매수를 할까, 하지 말까, 이렇게 한번 뽑아볼까요? 무조건 사시면 좋네요. 그리고 안 하시는 건 후회 같아요. 된다 안 된다, 살까 말까에서도 많은 거에서도 긍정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새로 리뉴얼돼서 출시될 예정인 신발타로입니다. 1월 5봉도가 뒷면에 그려져 있고 그림 부분은 다 같아요. 텍스트란도 다 같지만 디자인이 조금 바뀌어서 이렇게 셔플을 해봤는데 기존 거는 기존 거대로 되게 재밌고 새로 나오는 건 새로 나오는 거대로 셔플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카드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좋다? 안 좋다? 아, 두근두근하네요. 좋다. 중간은 가네요. 근데 사람들은 많이 몰려오네. 이렇다고 해석을 하면 사람들은 많이 찾아오지만 반응이 서프라이즈, 어메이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치만 무난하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.